확실히 펜스 단이 많이 낮아졌어요. 그 예전에 저기 할 때 이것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용산 전자상가 Y밸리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지하차도 넘어가는 부분인데 거기에도 Y밸리라고 바뀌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명칭이 이제 용산 메타밸리라고 해서 전자상가만의 기능이 아니라 이제 국제 업무지구와 같이 업무를 호환한다, 이런 개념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용산 전자상가의 주택 공급 계획이 있어요. 주택 공급이 어디서 일어나면요, 그 주택 공급이 일어난 땅을 보여드릴게요. 자, 저쪽에 보실게요. 지금 용산역이잖아요. 트럭들 세워져 있는 이 주차장 부지 보이세요? 여기에 주택 공급이 일어납니다. 여기가 도시계획구역이라고 해서 여기는 뭐 따로 철거하거나 이런 번거로움은 없습니다. 저 자리에 주택이 600세대 정도 공급이 되고, 나머지 전자상가, 뭐 선인상가든 나진상가든 원유상가든 다 포함해서 1100세대 정도가 예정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전자상가 재개발을 전체 했을 때 주택 공급이 1700세대 정도 된다. 근데 그 주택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주택은 아닙니다. 공동주택인데요, 60제곱미터 이하 뭐 그 수준으로 지어집니다. 이제 소형 주택들만 건설하게 돼 있어요. 아무튼 소형 주택이지만 1700세대 정도 공급을 예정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호텔 짓고 업무시설 짓고 오피스텔 짓는 데인데 왜 주택을 짓느냐고요? 여러분들 지금 용산 국제 업무지구만 들어와도 근무 인구가 20만 명이 좋게 넘을 건데, 그리고 그 관련된 업무를 보는 사람들까지 합치면은 이 지금 블럭 안에서 30만 명 정도가 업무를 수행을 할 텐데요. 주택이 없어요. 전자상가에 10,000세대를 공급하고 그 인기 있는 원유로 1, 2, 3, 4가에 주택 공급을 있는 그대로 용적률 그대로 만땅을 줘도요, 주택이 부족합니다. 재개발을 다 해도 주택이 부족한 게 지금 이 용산 국제 업무지구 전자상가 일대 주택시장 동향입니다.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제가 다음에 부셔질 곳을 예상하는 게 이게 나진 15동인데요. 왜냐면은 저층에다가 부수기 쉽게 돼 있어요. 전부 다 이사를 해서 공실이 되었고요. 이제 17동 좀 가보려고 해요. 봐봐요. 나진 15동 써 있는데 근무하는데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이사 갔어요. 그 영업 그 장소로는 이제 기능을 다 했죠. 자, 나진 17동입니다. 뭐 17동, 18동, 19동, 20동 다 볼 것 없이 거의 다 비슷한 현상인데요. 뭐 23년도에 영업 종료했어요, 여기는. 자, 여기도 매장 이전 다 했는데 선인상가로 이사 갔대요, 다.
자, 지금 17, 18동 내부에 들어왔는데 아직 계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택배 상자가 좀 있는 데가 있고. 자, 보세요. 또 위를 보세요. 이게 무슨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장면이기도 하고, 전자상가를 굳이 이렇게 위에 천막을 이렇게 지면서 했을까? 이렇게 지어야 했었을까? 라고 보시면 전자상가의 역사를 아셔야 돼요. 원래 전자상가는요, 과일 파는 청과시장이었어요. 그리고 현재 전자상가가 있는 거고, 이제는 이제 이 전자상가도 사라지고 이제 4차 산업을 이끄는 용산 메타밸리로서 역할을 하게 되겠죠. 자, 내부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전부 다 현재 공실입니다. 다 공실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낮은 17동과 19동을 연결하는 저 다리도 있고요. 지금 보면 수평으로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다리. 그쵸? 수평으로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것들도 다 철거 대상들입니다. 제가 선인상가가 지분 한 평당 3억 넘게 팔린다 그랬죠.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를 할 예정인데요. 국제 업무지구, 그리고 전자상가, 그리고 요 옆에 신계동 원유로 2가, 정비창 전면부, 신용산 북측 일대들이 국가 상징거리로서 전부 다 지구 단위 계획이 잡혀 있어요. 이 지구 단위 계획에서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하려고 서울시와 용산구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물론 지정된 것들도 많고요. 그랬을 때 초고층을 지을 수 있는 용적률을 뻥 뚫어줍니다. 그래서 용적률 지금 용산 전자상가 발표나는 게 800%, 1000% 이런 수준입니다. 현재 우리는 이 전자상가의 공실 상태를 보고 아, 앞으로 어떻게 지어지겠다, 일반인들도 상식적으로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런 곳에 미리 부동산 투자를 하셔라 라는 겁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는데 전자상가 하나만 살라고 해도 한 3억을 들고 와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월급 받으면서 생활하면서 모을 수 있는 그런 돈이 아니잖아요. 굉장히 큰 돈입니다. 물론 누구한테는 이 돈이 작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 저렴한 기회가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떠시겠어요? 좋지 않을까요? 그런 기회, 정말로 투자금 한 1억 5천, 실제 1억 5천, 투자금 2억 정도 되는 것들 지금 국제 업무지구 전자상가 이 블럭 일대에 있습니다. 원유로 1가, 용문동, 원유로 3가, 4가, 효창동 이런데 아닙니다. 거기는 국제 업무지구 블럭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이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말로 용산 부동산 소액 투자할 게, 우리가 이제 이걸 하다 보니까 매물이 너무 안 남았어요. 지금 영상 나갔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극소량이 있으니까요. 저희에게 전화를 주시고 저희를 만나고 용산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올바른 투자 계획을 세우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지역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새길 수 있는 기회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